예수님의 천국에 관한 말씀 모음. 일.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다. 회개하라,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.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. 예수님의 공생애 첫 메시지. 천국은 회개를 통해 열리는 문. 이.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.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. 하늘나라는 세상 어떤 것보다 소중하고 찾은 자는 모든 걸 버리고서라도 가지려 한다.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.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절. 천국은 인생 최고의 가치. 천국은 마치 겨자씨와 같으니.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. 작지만 자라면 큰 나무가 되듯 천국도 점차 확장된다. 삼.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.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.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. 겸손하고 순수한 마음이 천국의 자격이다. 사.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렵다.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쉬우니라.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사 절. 세상의 부와 집착은 천국의 길을 어렵게 한다. 오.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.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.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. 천국은 외적인 장소가 아니라 마음 안에 하나님의 통치다. 육. 천국에선 가장 작은 자라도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도다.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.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일 절. 천국의 질서는 세상의 질서와 다르며 겸손한 자가 오히려 크다. 칠. 하늘에 보물을 쌓아라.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. 거기는 도둑이 가까이 하지도 못하고 좀도 먹지 못하느니라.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. 영원한 가치는 하늘에 있다. 천국을 위해 사는 삶을 선택하라. 팔. 천국 열쇠. 내가 너에게 천국 열쇠를 주리니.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. 예수님은 교회 믿음 공동체에게 천국에 이르는 권세를 위임하셨다. 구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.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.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. 천국은 예비된 거처이며 예수님은 그 길을 예비하러 가셨다.